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제가 지금 경상북도 김천에 있는데 김천 시내를 가로지르는 직지사천 산책로 주변에 나와 있습니다. 한낮에는 너무 더워서 촬영을 못하고요. 이른 아침이다 싶어서 나왔는데 해가 내리쬐니까 그래도 덥습니다. 운동하다 보니까 여기 산책로 주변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찾고 싶어 하시고 또 맛도 괜찮고 번식도 잘 되는 가시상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여기 어딘지 위치 알려드릴 테니까요. 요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오셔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씨앗을 채취하시던가 아니면 내년 봄에 잘 봐 놓으셨다가 나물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꽃의 모양이라던가 뭐 잎에 가시가 있는 것 이런 거 다 확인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찾아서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요 다리 저쪽 뒤에 다리 뒤쪽으로 어, 김천 실내체육관이 있고요. 건너편에는 이렇게 소나무하고 이렇게 나무들, 큰 나무들이 조성되어 있는 공원입니다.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됐고요. 여기 아파트 단지 보이죠? 아파트 단지 아래쪽에 여기 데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데크가 조성되어 있는 여기 양쪽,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만, 여기는 아직 제초 작업도 안 하고 경사면인데 여기뿐만이 아니고 다른 곳도 요 가시상추 찾으시려면 이렇게 하천변에 많이 있습니다. 하천변 이렇게 경사진 곳, 도로 경사진 곳, 이런 곳에 많으니까 이런 곳을 주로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가시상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많고요. 여기 옆에는 저기 뒤에 구름이 걸쳐 있는 산이 황악산 자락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전부 다 하우스 단지가 굉장히 많죠. 포도 농장도 많고요. 이 논둑 따라서 이렇게 가시상추가 이렇게 많습니다. 가시상추가 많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가시상추 꽃은 이렇게 노랗게 핍니다. 노랗게 피는데 좀 작습니다. 한 일 센티미터 내외 요 정도 되고요. 가시상추, 왕고들빼기, 고들빼기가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가시상추 꽃이 가장 작고요. 왕고들빼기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큽니다. 좀 커요. 하지만 꽃은 가시상추가 가장 많이 달리고 씨앗도 가장 많이 생깁니다.
우리가 먹는 봄철에 모종 사다가 텃밭에서 키워서 먹는 상추의 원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뭐 어릴 때는 많은 분들이 확인해서 잘 알 거예요. 하지만 또 한번 알려드립니다. 가시상추라는 이유는 이렇게 메기회, 주 메기회에 가시가, 억센 가시가 상당히 많고요. 잎은 끝에가 뾰족하지 않고 좀 뭉툭한 편입니다. 삼지창처럼 생겼는데 뭉툭하고요. 왕고들빼기는 끝에가 뾰족해요. 삼지창처럼 생겼는데 끝에가 뾰족한데 가시상추는 뾰족하지 않고 끝에가 이렇게 뭉툭합니다. 이런 거 잘 보시면 찾는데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거 잘 찾아보시고, 씨앗은 굉장히 작아요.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요 작은 씨앗에서 발아가 되면 이렇게 일 미터 이상 크는 아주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려가면서 양쪽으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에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 제가 위쪽으로는 시간이 없어서 못 올라가는데 위쪽으로도 이 강변 쪽으로는 제초 작업을 많이 했어요. 예초기로 다 밀었기 때문에 안 보일 거고, 이쪽 농로 쪽으로는 상당히 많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꽃이 피어 있는 가시상추들 보이시죠? 여기 노란 꽃은 달맞이 꽃이고요. 여기 가시상추가 이쪽 정리되지 않은 요 경사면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전부 다 가시상추고 저 아래도 가시상추고요. 한 포기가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아주 작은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씨앗에서 한 포기가 영양 상태가 좋으면 이렇게 많이 큽니다. 그리고 가물어서 같이 씨앗이 떨어졌는데 여기 아직 채 성장하지도 못한 가시상추들 많은 거 보이시죠? 요 근처가 전부 가시상추 완전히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근데 보시면 요렇게 데크가 저 형성되는 요 끝에까지 또 가시상추가 있습니다. 찾아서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쪽 면 반대편 자꾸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드리는데 여기가 씨앗 채취하기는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보니까 여기 제초 작업을 하더라고요. 농약을, 농약으로 이제 제초제를 뿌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뭐 안 날라오니까 여기는 그냥 풀만 깎아대는 곳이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농로 있는 데까지 꽤 많은 양의 가시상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요 가시상추는 야생상추잖아요. 이 야생상추를 이제 우리가 재배해서 밭에서 키워 먹는 상추, 오크라 이런 게 다 상추 속 식물인데, 재배해서 먹는 상추도 효능이 엄청나게 뛰어나서 특허도, 관련된 특허도 많이 출원돼 있는데요. 그 유의할 것은 불면증, 심신불안 이런 곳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좋은데, 요게 성질이 굉장히 차가운 식물이에요. 상추속 식물들이 왕고들빼기도 그렇고 상추도 그렇고 가시상추도 그렇고 성질이 차가우니까 위나 장이 안 좋아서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 몸이 냉하신 분은 드시는 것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아주 오래된 중국 의학서적이나 우리나라 오래된 의학서적에서 보면 상추는 아주 오래전서부터 재배해서 먹었는데 상추를 많이 먹게 되면 눈이 침침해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반찬으로 어쩌다 한 번씩 먹는 건 상관없는데 계속해서 장복을 하게 되면 눈이 안 좋아진다고 기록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먹고는 싶은데 내가 몸이 냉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게 차가운 성질이니까 마늘이나 고춧가루, 뭐 부추같이 따뜻한 성질을 이용해서 김치를 담거나 겉절이를 이용해서 만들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자, 어떻게 이용하시든지 내 몸에 꼭 맞아야 됩니다. 내 몸에 안 맞는데 뭐 약성이 있다고 하니까 무조건 드시면 오히려 부작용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참고하시고 자, 한번 찾아서 이용해 보시면 좋겠는데 어마어마하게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곳에 오셔서 김천 인근에 계신 분들 여기가 어딘지 아시리라 믿습니다. 오셔서 씨앗 채종하시고 지금부터 씨앗 채종 적기입니다. 오셔서 채종하시면 좋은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너무 뜨겁고 하니까 아침 해가 없는 아침 저녁으로 좀 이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이 김천 직지사천 옆에 있는 산책로에 우리가 맛있는 나물로 알려져 있는 가시상추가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